다육이 홍매화입니다. 잎장이 아주 초록하지요. 아직 이제 성장기에 있는 다육이고요. 목대를 보시면 목대도 지금 아주 아주 초록하고 어, 목대가 잘 자라져 있는 다육이입니다. 어, 잎도 이렇게 초록하고 무엇보다도 목대 줄기가 이렇게 초록한 연두빛을 띠고 있는 다육이들은 웃자람의 네, 한 가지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어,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이 초록한 잎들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시기라는 거를 보여주는 아직은 좀 어린 다육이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다육이를 데리고 와서 초반에 웃자람을 조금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초록한 잎들과 또 초록한 목대가 조금 빨리 물도 들고 목질화, 갈색으로 목질화가 될 수 있도록 햇빛에 많이 노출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어떤 다육이든 사실 햇빛이 부족하면 웃자라는 데는 가장 큰 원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햇빛 많이 보여주세요.